성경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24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귀한 수요 예배 항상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와 함께 말씀을 나누게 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오늘은 구원의 서정 뒤쪽에 있는 네 개의 단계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정말 이 네 개 단계 살펴볼 때에 우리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으로 정말 덧입혀 주시고 은혜 주셔서 정말로 우리가 정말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구원론 네 번째 시간인가요? 그죠? 구원의 서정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구원의 서정 순서 다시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명, 중생, 회심, 신앙, 칭의, 수양, 성화, 성도의 견인, 영화. 이렇게 9단계죠. 자, 이 중에서 지난주에는 소명, 중생, 회심, 신앙, 칭의까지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그 이제 나머지 뭐 수양, 성화, 성도의 견인, 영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는 수양입니다. 수양. 양자라고도 표현해놨죠. 그러니까 수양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양자 삼아 주신 것을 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말해주는 것이 수양입니다. 그래서 수양하면 조금 어려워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알아듣기 쉽게 해서 앞으로는 이렇게 양자라는 말을 사용하겠습니다. 양자는 뭐예요? 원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어요. 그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가족으로 이렇게 전입시켜 주시는 그런 행위를 말합니다. 자, 원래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님 딱 한 분뿐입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우리를 양자 삼아 주신 것이죠.
요한복음 1장 12절과 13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자, 누구를 영접합니까? 누구를 영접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자 삼아 주신 것이죠. 아, 나는 부모가 있는데 그럼 지금 부모를 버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라는 말인가? 그건 아니죠. 우리에게는 영적 아버지가 없었습니다. 육적인 부모는 있으나 이 육적인 부모를 뛰어넘어 근본적이고 태초적인 아버지께서 자녀로 삼아 주셨다는 겁니다. 이러한 양자를 칭의와 비교해 보면요. 칭의 지난 설교 때 배웠었죠. 칭의는 법적으로 의인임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양자는 아들의 신분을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으로 전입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양자입니다. 그럼 왜 하나님의 자녀로 전입하시는 걸까요? 그건 양자가 됨으로써 얻을 수 있는 특권이 있는데요. 이 특권이 정말 정말 중요하고 반드시 받아야만 하는 아주 필수적인 특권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누가 여러분에게요, 2천억 원을 준다고 해요. 자, 2천억 원. 그럼 받으시겠습니까? <laughs> 굉장히 좋으시죠? 대부분 받겠습니다. 근데, 아, 뭐 그래? 받으면 좋겠지. 하지만 난 안 받을래. 뭐 이런 식으로 누가 했다고 쳐봐요. 받으면 좋지만 안 받아도 뭐, 네, 2천억, 그죠? 안 받아도 나쁠 건 없어. 이렇게. 근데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반드시 필수적으로 받아야만 하는 것이 양자됨의 특권입니다.
로마서 8장 15절부터 17절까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양자의 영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데요. 성령께서 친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뭐가 됩니까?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상속자가 됩니다. 하나님의 상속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요. 반드시 우리가 양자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상속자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상속받습니다. 그러니까 천국을 상속받는 것이죠. 이보다 더 값지고 귀중한 것이 있습니까? 없죠. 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영생하시는 분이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상속자가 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같이 영생하게 됨을 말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양자됨으로 받게 되는 특권은 바로 영생입니다. 천국에서 영생할 수 있게 되는 것이 양자됨의 특권입니다. 근데 방금 읽은 17절에서 보면 약간 약간 불편한 단어가 보입니다. 어딥니까? 17절 후반부인데요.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영광 받기 위해 있어야 할 것이 뭐다? 고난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고난 받기를 좋아하지 않죠. 그런데 또 고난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세상으로부터 오는 고난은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9가지 성령 열매가 있죠. 그죠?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9가지 성령 열매 모두 다 마찬가지지만 그 중에 네 번째 보면 오래 참음이 있습니다. 왜 오래 참습니까? 고난이 있기 때문에 인내가 필요한 것이죠. 우리는 고난을 피하고 싶고 고난이 오면 혹시 내가 뭔가를 잘못해서 그 대가를 치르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런 고민하기도 하는데요.
사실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필요 불가결한 요소입니다. 고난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자신이 마음대로 세상에서 쾌락을 쫓다가 오는 고난이라면 그건 그냥 자신의 과오로 인해 오는 고통인 것이에요. 그거는. 그런 것 말고요. 믿기 때문에 믿음으로 인해 있어지는 고난이 오래 참음이라는 성령 열매를 맺게 되고 궁극적으로 예수님과 함께 영광을 받게 되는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고난은 곧 축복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다음 성화입니다. 성화하면 동시에 떠오르는 단어가 있으시죠? 대부분 거룩이라는 단어가 함께 떠오르실 겁니다. 성화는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들의 이 죄성을 성령께서 억제하시고 거룩하게 살 수 있도록 하시는 그러한 은혜입니다. 은혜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30절을 보면요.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라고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데, 예? 우리가 예수님께 이렇게 들어가서 그 안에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거룩함이 되셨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도 거룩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롭게 살아감으로써 거룩해져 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거룩한 자이기 때문에 거룩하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증거가 되는데요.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가 행한 대로 갚도록 하겠다고 하시면서 거룩하게 살아가라, 그래야 구원받을 수 있다고 하신다면 우리의 하루하루는 그 규정을 되새기며 실수 하나라도 하지 않으려고 짓눌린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만일 하나라도 실수해서 잘못했다면 그에 따라 오게 되는 심적 고통은 말할 수도 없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시잖아요. 너희는 거룩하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룩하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도 거룩한 것이다 라고 해 놓으시고, 거룩하니까 거룩한 자답게 살아라는 것입니다. 어제요? 부담이 훨씬 줄죠? 그리고 혹여 실수하더라도 어떻게 돼요? 얼른 다시 고쳐먹고 다시 거룩하게 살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자, 이러한 성화를 칭의와 비교를 해보면요. 칭의는 외적이고요, 법정적 선언이었습니다. 그래서 단번에 의인이라 칭해졌고요. 반면에 이 성화는 내면적이고요. 성화는 내면적이고 지속적이고 점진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물론 거룩은 단번에 이루어지죠. 그죠? 그래서 거룩은 단번에 이루어지는 것이지만 거룩하기 때문에 거룩한 자답게 살아가는 것은 단번에 되지 않고 점점 나아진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점진적으로 이루어진다고 해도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완벽에 도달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 10절에서 밝혀주는 바와 같이 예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 단번에 죽으셨고요. 다시 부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데 그 예수님께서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입니다. 우리가 완벽에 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 필요한 것이고요. 예수님께서 완벽에 도달하셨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우리는 완벽에 도달하지 못하더라도 정죄되거나 곤란한 상황을 겪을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성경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성도를 이미 거룩하여진 자라고 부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를 성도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거룩 성자를 쓰잖아요. 그죠? 고린도서 6장 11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자, 분명히 말해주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이미 받았느니라. 우리는 이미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은 성도입니다.
거룩한 성도이기 때문에 거룩한 삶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자, 디모데후서 2장 21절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것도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우리가 자신을 깨끗하게 하면 뭐가 돼요? 귀 쓰는 그릇이 되어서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그릇은요, 거기에 무엇을 담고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그 용도가 결정이 납니다. 아무리 싸디싼 그릇이라고 하더라도요, 그 안에다 금을 담으면 이건 금그릇입니다. 하지만 금으로 만든 그릇이라고 하더라도 그 안에 오물을 담으면 오물 그릇인 것이죠. 우리가 거룩한 성도답게 살아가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거룩하고 선한 일에 우리를 사용하심으로 우리는 거룩한 그릇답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거룩한 그릇이라 하여도 거룩한 자답게 살지 못하여 귀 쓰는 그릇이 되지 못한다면 거룩한 그릇의 값어치를 하지 못하는 부끄러운 자가 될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거룩한 성도입니다. 거룩한 성도답게 점점 거룩한 삶을 더 많이 드러내시는 성화의 길을 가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자, 그럼 여기서 성화에 대해 한 가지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거룩한 성도입니다. 거룩한 성도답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그럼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될까요? 뭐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겠습니다만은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한 방편을 좀 꼽아보면요. 자, 하나님의 말씀과 그다음에 성례와 믿음, 그리고 율법, 그리스도를 본받음, 그리고 기도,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성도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배우는데 열심을 내야 합니다. 그리고 성례에 참여하고 믿음을 성장시켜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할 수 있으면 있는 만큼 율법도 지켜가고, 물론 율법주의자처럼 뭐 철두철미하게 지키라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선한 기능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지킬 수 있는 거는 지켜가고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본받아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도 열심히 해야 합니다.
자신을 되돌아보시고 이러한 점들이 미흡한 점들이 있으시다면 오늘 이 시간부터 다시금 힘을 내셔서 거룩한 성도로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다음은 성도의 견인입니다. 성도의 견인이란 선택한 사람들을 끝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역을 말합니다. 빌립보서 1장 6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우리 안에 누가 계시죠? 성령께서 계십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선한 일을 시작하셨는데 우리가 부족해도 중간에 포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어 내신다는 겁니다. 성령께서 끝까지 책임지고 구원과 거룩함과 하나님의 뜻을 기필코 이루어 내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성도들이 이럴 수 있잖아요. 성령께서 이끌어가 주실 거니까 하면서 어떻게 돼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이렇게 있을 수 있잖아요. 우리 애들도 그러잖아요. 부모가 뭐 다 해줄 거니까 가만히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애들이 막 나이 먹어가는데 여러분 어때요? 부모가 다 해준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예? 나이가 먹고 성장한 만큼 부모도 좀 도와주고 설령 못 도와주면 자기 앞가림이라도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죠? 그래서 성령께서 이끌어가 주실 거니까 하면서 이렇게 가만히 있었으면 되는 건 아니죠. 성도들도 믿음으로 자기 자신을 스스로 견인해 나가야 한다라는 것을 성경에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이끌어 가심으로 우리가 이렇게 수동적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끌려갈 때도 있어요. 하지만 성도들은 스스로 능동적으로 자기 자신을 성도답게 끌고 가야 하는 겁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배교자가 나올 수 있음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요. 배교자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배교자. 배교자.
잘 믿다가 하나님을 배신한다? 잘 믿다가 하나님을 배신한다? 가능할까요? 응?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는데 내가 배교할 수 있을까요? 배교한다는 것은 구원받은 자가 방심하거나 나쁜 마음을 먹고 배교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자, 요한일서 2장 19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그들이 우리에게 나간 이유가 무엇이라고 밝혀주고 있습니까? 나간 이유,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라고 하죠. 우리에게 원래부터 속하지 아니하였고 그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에게서 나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배교자는 원래부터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습니다. 분명 우리 기독교 교회 안에는 배교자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배교자는 원래부터 참 신자가 아니었음을 증명하는 것이지 구원받은 자가 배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점도 명확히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 영화입니다. 영화. 영화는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이루어지는 구원의 완성입니다. 자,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6절과 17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주님께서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때 주님의 재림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를 영접하고 항상 주와 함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성도들의 부활한 몸이 영혼과 합하여져서 그리스도의 영광에 함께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러한 영화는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원의 완성이고요. 성도가 그의 영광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으로 구원이 완성되는 것이 영화다라고 얘기를 하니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 이전에는 없었던 영화가 예수님의 재림으로 영화롭게 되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보여지잖아요. 문장적으로 볼 때. 그죠? 네. 자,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소서라고 합니다. 네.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그러니까 영화롭게 아버지와, 지금 요한복음 17장 5절 말씀 보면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재림 이후에 아버지와 함께 영화롭게 되는데 이 영화가 뭐냐? 이걸 알기 위해서 17장 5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시작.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소서. 그러니까 나를 지금 영화롭게 하는 그 영화가 뭐냐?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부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함께 영화를 누리셨어요. 하지만 그 영화를 잠시 내려놓으시고 우리 인간과 같은 몸으로 성육신하심으로 고난을 다 당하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잖아요. 그리고 부활 승천하시고 재림을 통해서 다시 원래부터 가졌던 영화를 누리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럼 왜 그러셨느냐? 어? 굳이 왜 계속 영화롭게 하시지? 굳이 그걸 내려놓으시고 왜 그러셨는가에 대한 답은 요한복음 17장 24절에 나옵니다. 궁금하시죠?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주신 자, 바로 예수님을 믿고 있는 우리를 말합니다. 우리도 예수님께서 계시는 곳에 함께 있으므로 그 영광을 우리도 함께 보게 하시려고 잠시나마 창세전부터 갖고 계셨던 영화를 내려놓으시고 성육신 하신 다음 모든 걸 다 이루고 재림하심으로 이제 우리와 함께 영화를 누리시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조직신학을 이렇게 함께 나누면서요, 정말 많은 은혜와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이렇게 조직신학을 이렇게 배워가는 과정에서 많은 은혜를 누리고 계실 줄 믿습니다. 믿음 또한 단단하여져서 참 성도가 되시길 여러분 소망합니다. 네, 간절히 바랍니다. 성도는 죽으면요, 즉시 영혼이 하늘나라로 올라갑니다. 즉시 영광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것이 구원의 완성은 아닙니다. 마지막 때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구원이 완성이 되는 거죠. 근데 이것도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간계에서 볼 때 그렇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세계는 창조된 시간의 지배를 받지 않는 세계잖아요. 그래서 시간을 무시하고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시간을 무시하고 본다면 우리의 죽음 자체가 바로 구원의 완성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 우리는 죽는 순간 시간과는 전혀 관계없는 세계에 포함이 되기 때문이겠죠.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이제 구원의 서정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자, 구원은 역시나 인간이 어찌할 수 없는 영역임을 정말 다시금 깨달을 수 있었고요. 또 우리를 위해 쉬지 아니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무쪼록 세상 그 무엇보다도 우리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되었음을 기뻐하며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 세상을 통해 갚아가며 살아가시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구원의 서정에 대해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각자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말씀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 말씀 평생 간직하게 하시고 강한 믿음과 자기를 깨끗하게 함으로 귀 쓰는 그릇이 되게 하셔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 확장에 크게 쓰임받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